제발 이거 맞아라. 맞았다. 하나 하나 맞았다. 하나 맞았다. 아, 가자. 태초로 갈지 다섯 이거 다섯 시간 아니 한 시간 안에 깰지 그것이 문제로이다. 따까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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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까딴. 막아줘.
정답도 아니고.
아, 괜찮아 괜찮아. 나쁘지 않아. 이거나 먹어라. 아, 릴라증인데? 아, 여기 릴라증 있으면 거기 무조건인데? 그 자동차 지나가가지고 골목길에. 이거나 먹어라. 응. 아니, 아니 이승할 때까지만 해도 안 나오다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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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지마, 밀지마. 어. 아, 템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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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내 거, 템 다 내 거. 그냥 다 내 거, 그냥. 응. 아, 키패드가, 키패드가 말을 안 들어. 키패드가, 키패드가 말을 안 들어. 릴라찡 제발. 나 좀 도와줘, 릴라찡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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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디서 황물이야, 이씨, 팔오. 릴라쿤, 릴라쿤. 어, 나이스 자동차. 아, 잠깐만. 제발 이거 맞아라. 맞았다. 하나 하나 맞았다. 하나 맞았다. 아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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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! <laughs> 예. 어. 한 시간짜리 미션. <laughs> 아. 아, 감사합니다, 미션. <laughs> 아유.